이제 육아를 하게 되면서 1년 만에 20kg가 쪄버렸어요. 어쩌지 하다가 이제 야핏을 시작하게 됐고, 살은 그냥 자동으로 빠진 것 같아요. 88kg에서 거의 64kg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REMONSTER 클럽장 감자몬입니다. 저번 주에 대구 쟁탈전에서 운 좋게 1등을 해서 이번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21년 10월부터 야핏을 사용했고 546일을 타더라고요. 이제 육퇴를 하고 나서 시간이 저녁 한 10시, 한 11시쯤 됩니다. 이때 헬스장 가면은 다 문 닫을 준비해요. 어떻게 하면은 좀 운동을 할 수 있을까 찾아보다가 이제 인스타에서 야핏 사이클을 발견하게 됐고, 야핏이라는 운동을 일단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제 육아를 하게 되면서 먹는 거는 그대로인데 운동을 안 하게 되니까 1년 만에 20kg가 쪄버렸어요. 어쩌지 하다가 이제 야핏을 시작하게 됐고, 살은 그냥 자동으로 빠진 것 같아요. 일단 88kg에서 거의 64kg까지. 이제 작년 하와이 그 이벤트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진짜 많이 달리면서 64kg까지 감량을 했어요. 우연히 뱃살타파 클럽에 가입을 하게 됐고, 어쩌다 보니까 abusing 하는 걸 제가 발견하게 됐거든요. 자동으로 그냥 굴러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게임이니까 재밌네. 거의 뭐 한 2주를 돌렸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뱃살타파 클럽이 분명 3위였는데 갑자기 키로수가 왜 이렇게 높아졌냐. 저는 욕을 정말 많이 먹었어요. 다른 유저들한테. 뱃살타파 이제 운영진들도 나가라 하더라고요. 이제 일단 나가면서 이제 뱃살타파 운영진들이 감자몬님 이 열정으로 클럽을 한번 개설해보면 어떻겠냐. 감자몬님은 분명히 열정이 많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REMONSTER 클럽을 이제 뱃살타파 운영진들이랑 저랑 같이 이렇게 고민 끝에 만들어냈어요. 클럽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혼자 타면 재미없어요. 일단은 소통도 하면서 같이 만나서 타고, 그리고 서로서로 정보 공유도 하고 경쟁도 하면서 같이 타기 때문에 혼자 라이딩을 뛰더라도 오늘은 내가 더 운동 많이 했네 이런 이제 <laughs> 서로서로 경쟁도 하고 놀리기도 놀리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더 커가는 것 같아요. 일단 저희 클럽은 잠수 타는 유저들을 일단 다 걸러버려요. 무조건 그날 탔으면 인증을 해야 되고 소통이 돼야 돼요. 그리고 한 달에 600km 이상 타야 돼요. 무조건. 안 타면은 또 타라고 또 이게 또 압박을 주고 RPM 지금 방 만들어놨으니까 빨리 들어온다 하면서. <laughs> 이제 830km는 그거는 정말 제 다리로 탄 겁니다. 제가 새벽 한 4시 정도부터 일어나서 그날 이제 자정까지 진짜 미친 듯이 달렸어요. 그거는 정말 찐입니다. 그리고 저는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어요. 제가 최종 목표로 하고 있는 게 1000km예요. 원래 그날도 1000km 탈락했는데 도중에 너무 힘들어서 낮잠을 자는 바람에 그 한두 시간이 830km밖에 나오지 않은 그 원인이 되지 않았나.
이게 11시 반에 마감입니다. 그 11시 반에 맞춰서 제일 마지막에 들어오는 사람이 승리를 하기 때문에 제가 이기려면은 11시 30분에 맞춰야 됐었어요. 11시 28분 30초에 출발을 해야 돼요. 그 첫 바퀴째는 일단은 그냥 달립니다. 부드럽게 라이딩을 하고요. 자, 이렇게 그냥 몸풀기로 달려줍니다. 계속. 이때 속도를 빨리 내면은 이제 속도를 진짜 많이 내야 될 때 타이밍을 놓칠 수 있어요. 반드시 자기가 많이 달릴 구간을 일단 찾아놓고 세게 달렸을 때 유지가 되는 정도로 남겨놓고 일단은 그냥 계속 달립니다.
위에 저 챌린지 1위 보시면 뿌듯하시겠어요.
조만간 뺏기게 생겼습니다. 이번에 사이클 마스터님한테 뺏기고, 이번 달은 또 찬유지님한테 뺏겼습니다. <laughs> 저기 지금 7시 방향에 저 회색깔로 보이는 저 건물 보이죠?
네. 네.
네. 저쪽에 일단 정차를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일단 정차를 해요. 정차를.
이 템포를 조절하시는 건가요?
네. 여기서 11시 28분 30초까지 기다렸다가 30초가 딱 되는 순간 하면은 끝이 납니다.
아, 제가 보는데 땀이 나는데.
저 저렇게 빨리 사탕 줍기 끝난 거 처음 봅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은 대구 쟁탈전 무조건 이깁니다. 많은 분들이 대구를 좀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자몬님은 맵 쟁탈전 챕터2 시즌4 대구 맵에서 실력 있는 라이더임을 인정합니다. 2023년 4월 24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제가 과거에 했던 abusing 때문에 저를 싫어하시는 유저분들이 아직 좀 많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진짜 굉장히 많이 반성하고 있고 그때 일 이후로 정말 그 누구보다 열심히 달렸습니다. 그 결과를 REMONSTER 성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클럽은 앞으로도 많이 나아갈 것이고 가장 강력한 클럽이 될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일단 내일 1주년 클럽 정모인데 저희 클럽이 1년도 안 돼서 지금 현재 클럽 랭킹 5위입니다. 전부 다 클럽원 분들이 진짜 열심히 저를 믿고 달려주시고 따라와 주셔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고, 앞으로도 저희 클럽은 계속 성장하고 끊임없는 동기부여를 계속 창출해낼 테니까 저를 믿고 야핏을 계속 뛰어주시면은 굉장히 큰 성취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